에너지 관리 시스템 중 E two M S 솔루션은 태양광, 전력양계 등 각종 에너지 설비의 운영 상태나 태양광 발전량 등을 모니터링하는 솔루션으로 출발을 해서 기상예보 등을 활용한 발전량 예측 서비스 등 데이터 기반 사업으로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에너지 설비 관리 솔루션입니다. ESS-EMS 솔루션은 태양광이나 한전 전력을 활용해서 어, 전력을 이에스에스라고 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에 충전을 하고 어, 에스케이티가 추진하는 다양한 사업 형태에 맞게 요금을 최소화하면서 최적으로 방전하는 최적의 충방전 제어 기능이 포함된 ESS 관리용 EMS 전문 솔루션입니다. DR 솔루션은 전력 거래소 등에서 전력 사용을 줄이라는 감축 지시와 얼마나 이를 잘 이행하느냐에 따른 보상을 받는 서비스, 그리고 감축 자원을 실시간으로 관리하고 능동적으로 감축 자원을 제시하여 전력을 팔 수 있는 수요 반응 사업용 솔루션입니다.